<laughs> 대예원 감스 방송 출연. 아, 진짜 저희 동거인이 또 출연을 해가지고 <laughs> 아, 저희 같이 사는 분한테 자꾸 카토라 그래가지고 되게 당황스러웠네요. 이거 같이 한번 보실래요?
감스트님만 보면 행복해져요.
야, 우메밍 오랜만이다.
안녕하세요. 저는 행복의 나라에서 온 토끼소녀라고 합니다.
우메밍 오랜만이야. 우메밍 오랜만이야.
다 같이 감스트랜드로!
이거 가짜 목소리?
이상 1번 목소리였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1번 목소리입니다. 일단 뭐 1번 목소리 듣고 생각난 사람 있나요?
없어요.
없죠? 자, 생각나긴 하는데 일단 누군지 감을 못 잡고 계시고 일단 성우분의 목소리입니다.
근데 우메밍이 생각나긴 해요.
자, 두 번째 목소리로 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현재 패션 회사에서 디자인 팀장으로 일하고 있는 회사원이고요.
유소나 아니야?
오늘 갑자기 콘텐츠 제안 연락을 받아서 야근해야 되는데 부장님 몰래 나왔어요.
아예 누나.
잘 부탁해요, 스트님. 이상 2번 목소리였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두 번째 목소리였습니다. 자, 바로 이어서 세 번째 목소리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프리랜서로 일하고 있는 스트님 팬입니다. 방송 너무 재밌게 잘하셔가지고 밥 먹으면서도 스트님 방송 보고 있거든요. 진짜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네, 이상 3번 목소리였습니다.
아니 이게 어떻게 한 사람이.
자, 지금 아닙니다.
아니 개그우먼 아니에요?
다 한 사람이에요. 성우 출신이고요. 실제로 게임 회사에서 성우로 활동하셨던 분이십니다.
오케이 오케이.
자, 마지막입니다. 잘 들으세요. 네 번째 목소리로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俺は火影になるまで絶対死んだねからよ나생간! 안녕하세요. 오래전부터 감스트님의 팬이었습니다. 간발의 스트상! 이상 4번 목소리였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총 4개의 목소리를 들으셨습니다.
3번 아니면 2번이거든. 근데 4번은 아니, 4번이 인위적이고 1번도 인위적이고. 아 근데 뭔가 혹시 2번 목소리 다시 한번 들을 수 있을까요? 그 회사 그만둔 누나 목소리.
네.
예.
그럼 제가 한번 부탁드려보겠습니다.
예.
혹시 두 번째 분이 나오셔서 두 번째 목소리
네, 감스트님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회사를 다니다가 그만둔 지 좀 됐고요.
오케이! 이것도 인위적이야. 3번이야. 3번 하겠습니다. 3번.
안 들어도 상관없는 거죠?
예, 3번이야.
좋습니다. 자, 3번을 고르셨는데요.
정답은!
3번 맞습니다!
오!
예! 누구세요? 누구세요?
오, 예, 안녕하세요. 자, 혹시 본인 소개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성우 활동하고 있는 대원방송 10기 성우 성예원이라고 합니다.
와, 그래.
와, 너무 반갑습니다.
네.
아이고.
BJ명이 카토님이십니다. 맞죠?
저랑 같이 살고 있는 친구인데, 네, 그 친구는 제 방에서 따로 또 방송을 하고 있어요.
네. 네.
지켜주실 거죠?
아니, 근데 카토님 이렇게 본명 얘기해도 돼요?
네네네네.
뭐, 그래도 될 것 같아요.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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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일단 오늘 감사드리고, 아니 근데 카토님 그러면은 아니 저 예원 씨.
혹시 네.
아이, 똑바로 말을 해야지. 카토가 아니라고. 왜 이렇게 그 떠매드리고 있는 거야? 예원님 왜 그러시는 거예요? 아, 나인 척을 하고 있네.
대회원 10기를 섭외하면 BJ 카토도 따라온다고. 이거 완전 1 플러스 1 해자 섭외네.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니케 팝업 스토어 상품 떴어요. 대박이다. 미니 포스터랑 패키지 상자에 뭐 name tag, 여권 케이스, 우산까지 있어. <gasps> 레드애쉬 장우산 지린다. 이거 근데 비 오는 날 이거 쓰고 다니면 완전 니붕이 인증되는 거 아니야? 나 예약했냐고요?
카토
나 예약을 했긴 했지요. 파우스토어에서 캐롤을 찾아보세요.
피셔엔젤님 에디
카토야, 유니온에 3일 미접한 사람 한 명 있던데 물갈이하고 나 좀 받아다오.
진짜야?
카토하는 니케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알았어. 아, 안 되겠네.
고 몸 닦으면 상남자 이응질.
바로 물갈이 갑니다. 제보 감사합니다. <laughs> 와, 이거는 뭐야? 너무 이쁘다, 러그. 와, 일러스트 러그? 러그가 그거 아니야? 바닥에 까는 거? 와, 이거를 거실 바닥에? 와, 이거 뭐야? 홍련의 술잔 세트 뭐야? 와, 대박이다. 아, 앨리스 여기 있다! 앨리스 여기 있다! 랜덤 spare body 아크릴. 퀄리티 카드에 앨리스가 있다니. <laughs> 와, 이번에 바이퍼가 주인공이긴 하네요. 바이퍼가 주인공이다. 데이퍼다. 와, 오르골 패키지도 있어요. 오르골 패키지 피나의 목걸이랑 메탈 배지 4종. 와, 피나의 목걸이까지 팔아? <gasps> 미쳤다. 라면 스토퍼. 근데 라면 스토퍼가 뭐야? 여기 앨리스도 있어요. 라면 스토퍼 뭐 하는 거야? 라면 위에다 올려놓는 용도로 쓰는 거야? 나도 뭔지 모르겠어. 와, 나 가면 이거 사야지! <laughs> 아, 너무 이쁘다. 쇼핑백에도 진짜 공을 많이 들였군요. 제가 이제 가서 그 사인을 드릴게요. 사인을. 니하. 니하. <laughs> 카토가 왔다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근데 아무도 날 모를 수도 있어. 아니, 저도 좀 그 걱정인 게, 아, 여자분들 있을 것 같긴 해요. 그 코스 하시는 분들이나 여자분들도 꽤 있을 것 같은데? 아, 어떡하냐? 아, 머리 긴 거 다 가리고 가야 되나? 모자에다가 머리 다 숨기고 남자인 것처럼. <laughs>
생각외로 니케하는 여성분들 많아요. 물결표. 근데 가장 이쁜 분 찾으면 맞을 듯.
네, 여기까지 할게요.